나이가 들수록 혜택이라는 단어가 참 낯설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젊었을 때는 이런저런 지원이나 정책이 나와도 그냥 스쳐 지나갔지만 요즘은 뉴스를 볼 때마다 나도 해당이 될까 하는 생각이 먼저 듭니다. 얼마 전에도 그런 소식이 하나 들렸습니다. 바로 상생페이백이라는 제도였습니다. 이름만 들으면 조금 생소하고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 내용을 알고 나니 이거 생각보다 괜찮은데 싶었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차근히 풀어드리려 합니다. 혹시 아직 신청을 못하신 분이 계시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꼭 들어보셨으면 합니다. 상생페이백, 말 그대로 국가가 국민과 함께 상생하겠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정부가 경기 침체로 얼어붙은 내수를 살리고 국민의 소비를 조금이라도 응원하기 위해 만든 제도죠. 쉽게 말하면 내가 카드를 예년보다 조금 더 썼다면 그만큼의 일부를 정부가 돌려주는 소비 보너스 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작년에 내가 쓴 월평균 카드 금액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작년에 매달 카드로 평균 백만 원을 썼다고 하면 올해 구월에 내가 백이십만 원을 썼다면 그 늘어난 이십만 원의 이십 퍼센트, 즉 사만 원을 정부가 돌려줍니다. 이게 바로 상생페이백입니다. 아니, 정부가 현금을 주는 건가? 하고 궁금하실 텐데요. 현금 대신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지급됩니다. 이 상품권은 우리 전통시장이나 지역 상점 등 전국 십삼만 곳이 넘는 가맹점에서 자유롭게 쓸 수 있습니다. 쌀이나 반찬, 생필품, 옷, 신발 같은 것도 살 수 있으니까 생활비에 도움이 꽤 됩니다. 지급 시점도 정해져 있습니다. 상생페이백은 사용한 달의 다음 달 십오일에 지급됩니다. 그러니까 구월에 카드로 쓴 금액을 기준으로 계산된 환급액이 바로 오늘 시월 십오일부로 지급이 시작된 겁니다. 이미 아침부터 기대도 안 했는데 상생페이백 들어왔다 는 글이 온라인에 많이 올라왔다고 합니다. 상생페이백의 지원 기간은 총 세 개월, 구월부터 십일월까지입니다. 즉, 이 세 달 동안 카드를 많이 쓸수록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물론 한도가 있습니다. 한 달 최대 십만 원, 세 달 합쳐서 최대 삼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정부가 꽤 큰 규모로 내수를 살리려는 의지가 느껴지죠. 실제로 이번 사업에는 정부 예산 일조 삼천억 원이 투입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신청을 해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동으로 들어오는 게 아닙니다. 신청은 상생페이 케이알이라는 공식 홈페이지에서 직접 해야 합니다. 회원 가입을 하고 본인 인증을 거쳐야 하는데요. 처음에는 조금 복잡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스마트폰이나 컴퓨터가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이걸 내가 어떻게 하지? 하실 수도 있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정부에서는 전통시장 상인회, 농협은행, 그리고 일부 지자체의 주민센터에서도 신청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본인이 직접 하시기 어려우면 가까운 전통시장에 가셔서 상인회 사무실에 문의하시거나 농협 창구에 방문하셔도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핸드폰으로 하실 때는 상생페이 케이알을 검색하시고 공동인증서나 피에이에스에스 인증으로 본인 확인만 하면 어렵지 않게 신청을 마칠 수 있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나는 이미 구월에 쓴 게 있는데 신청을 못했는데 이제 늦은 거 아니야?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소급 적용이 됩니다. 즉, 십일월 말까지 신청만 하면 구월과 시월 사용분까지 모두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부분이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구월 말 기준으로 상생페이백을 신청한 사람은 약 구백삼십구만 명, 거의 천만 명에 육박합니다. 그 중에서도 삼천사십 대가 절반 이상을 차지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십 대, 육십 대 이상은 신청률이 낮았다고 하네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디지털 인증 절차가 익숙하지 않거나 이런 제도가 있는 줄 몰라서 놓친 분들이 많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번엔 다릅니다. 상생페이백은 내가 신청만 하면 받을 수 있는 제도이고 신청 마감이 십일월까지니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요즘 물가도 많이 올랐잖아요. 마트 가면 장바구니 한 번 채우기가 예전보다 훨씬 부담스러워졌습니다. 그럴 때 이런 제도가 생각보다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가족 생일 선물로 옷 한 벌 사고 손주 간식 좀 사주고 그게 결국 카드 결제액이 늘어난 거잖아요. 그 늘어난 소비 덕분에 정부가 일부를 돌려준다면 그건 단순한 혜택을 넘어 당신의 소비가 우리 경제에 도움이 됐습니다라는 감사의 표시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상생페이백은 단순한 캐시백이 아니라 국가와 국민이 함께 경제를 살리는 상생 프로그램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상생페이백으로 지급되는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도 생각보다 쓸모가 많습니다. 전통시장, 동네 슈퍼, 미용실, 약국, 식당 등 거의 생활과 밀접한 가게들이 다 가맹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결제 큐알코드를 보여주면 바로 쓸 수 있고 상품권 유효기간이 무려 오 년이기 때문에 급하게 다 쓸 필요도 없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온누리 상품권 앱을 설치하셨다면 내 지갑 메뉴에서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오늘부터 지급된 금액이 있다면 바로 뜹니다. 저도 처음엔 이런 제도가 복잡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해보니까 의외로 간단하더군요. 물론 인증 절차에서 약간 막힐 수는 있지만 요즘은 손자나 자녀들이 다들 도와주잖아요. 아버지, 어머니, 이건 그냥 클릭 몇 번이면 돼요 하면서 도와주면 금세 끝납니다. 그렇게 한번 해두면 십만 원 가까운 돈이 들어오는 셈이니 이건 놓치기엔 너무 아깝습니다.
특히 요즘 정부 지원금, 복지 혜택, 캐시백 제도들이 점점 디지털 중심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정부도 점점 직접 방문보다 온라인 신청을 기본으로 하고 있죠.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이런 시스템에 익숙해지는 게 중요합니다. 처음엔 낯설어도 한번 해보면 쉬워집니다. 그리고 이런 경험이 쌓이면 다음에 나올 다른 정부 지원금, 예를 들어 에너지 바우처, 전기요금 환급, 지역화폐 이벤트 같은 것도 훨씬 쉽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꼭 전하고 싶은 말은 하나입니다. 상생페이백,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시월 중순인 지금도 신청 가능합니다. 십일월까지만 신청하면 지난 구월부터의 소비 금액까지 모두 적용됩니다. 카드를 많이 쓰셨던 분이라면 그만큼 돌려받을 수 있고 평소 생활비를 카드로 결제하신다면 충분히 해당됩니다. 혹시 나는 너무 나이가 많아서 이런 건 젊은 사람들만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신다면 절대 아닙니다. 상생페이백은 나이와 상관없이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단, 본인 명의의 카드 사용분이어야 하고 가족 카드나 자녀 명의 카드 사용분은 별도로 계산됩니다. 그래서 꼭 본인 명의로 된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로 결제하신 분들이 대상입니다. 정리하자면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기간 구월 십일월 세 개월간 혜택 지난해 월평균 카드 사용액보다 더 쓴 금액의 이십 퍼센트 환급. 지급 시기 사용월 다음 달 십오일 예 구월 사용분 시월 십오일 지급. 지급 형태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유효기간 오 년, 전국 십삼만 가맹점 사용 가능. 신청 사이트 상생페이 케이알. 신청 마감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말까지 소급 적용 가능. 도움 가능 기관 전통시장 상인회, 농협은행, 일부 주민센터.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나는 요즘 카드 사용이 많지 않은데도 해당될까 궁금하실 텐데요. 작년보다 조금이라도 사용 금액이 늘었다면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작년엔 매달 팔십만 원을 썼는데 올해 구월엔 구십만 원을 썼다면 그 십만 원 차이의 이십 퍼센트, 즉 이만 원이 상생페이백으로 돌아옵니다. 적은 금액 같지만 이런 게 모이면 한 달 용돈, 시장 본돈, 약값으로 충분히 보탬이 됩니다. 정부는 이번 상생페이백으로 소비 회복과 전통시장 활성화를 동시에 노리고 있습니다. 우리 같은 세대에게는 경제를 살리면서 나도 혜택을 받는 일석이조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이런 정책은 매번 생기는 게 아닙니다. 예산이 다 소진되면 조기 종료될 수도 있으니 신청은 늦기 전에 바로 오늘 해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뉴스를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즘 같은 세상에 정부가 나에게 이렇게 직접 돌려주는 제도가 있다니 참 고맙다. 물론 완벽하진 않지만 이런 제도 하나하나가 우리 삶의 숨통을 조금이라도 틔워주는 역할을 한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우리가 이런 정보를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몰라서 못 받는 혜택만큼 아까운 게 없으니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신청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상생페이 케이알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세요. 오 분만 투자하면 다음 달 십오 일에 여러분의 지갑에 온누리 상품권이 들어옵니다. 작은 혜택 같지만 그것이 모여 우리의 삶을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상생페이백, 오늘부터 지급 시작입니다. 여러분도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